몽골은 중앙아시아에 위치한 국가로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풍부한 역사와 독특한 문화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에서 몽골의 역사와 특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일. 역사적 배경. 일 점 일. 고대 및 중세 몽골. 고대 유목민 사회. 몽골의 역사는 유목민 사회로 시작됩니다. 고대 몽골은 다양한 유목 부족들이 살았으며 이들은 주로 가축을 기르고 이동하며 생활하였습니다. 몽골 제국의 세력 확대. 십삼 세기 초 칭기즈 칸, 칭기칸 일일육이 일오이칠의 지도 아래 몽골 제국이 세워졌습니다. 칭기즈칸은 여러 부족을 통합하여 대제국을 형성하였고 그의 군대는 유라시아 대륙을 아우르는 광대한 지역을 정복했습니다. 몽골 제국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넓은 제국으로 실크로드의 주요 통로를 장악하게 됩니다. 일 점 이. 몽골 제국의 분열. 제국의 분열. 칭기즈 칸의 죽음 이후 몽골 제국은 여러 부분으로 나뉘었으며 그의 후손들이 각 지역을 통치하게 됩니다. 고. 이로 인해 원나라 중국, 일칸국, 이란, 금주, 러시아 등으로 나뉘게 됩니다. 일 점 삼. 근세 역사. 원나라의 통치. 천이백칠십일 년 쿠빌라이 칸은 중국을 정복하고 원나라를 세웠습니다. 원나라는 중국 역사에서 중요한 시기로 남아있으며 몽골 문화와 중국 문화의 융합이 이루어졌습니다. 몽골과 러시아의 관계. 십육 세기부터 십칠 세기까지 몽골은 러시아와의 관계가 긴장 상태에 있었고 러시아의 침략을 받기도 했습니다. 일 점 사. 근대 몽골, 청나라의 지배. 십칠 세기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 몽골은 청나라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이 시기 동안 몽골은 자치권을 어느 정도 유지했으나 청나라의 통제를 받았습니다. 몽골 혁명. 천구백십일 년 몽골은 청나라로부터 독립을 선언하였고 천구백이십일 년에는 소련의 지원을 받아 몽골 인민공화국이 수립되었습니다. 이. 문화적 특징. 이전 일. 언어와 문학. 몽골어는 몽골의 공식 언어로 키릴 문자와 몽골 전통 문자를 사용합니다. 몽골 문학은 구술 전통과 함께 발전하였으며 서사시와 민속 이야기가 풍부합니다. 이 점 이. 종교. 전통적으로 몽골은 샤머니즘과 불교가 혼합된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 초에는 불교가 널리 퍼졌으며 현재는 불교가 주요 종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점 삼. 음식. 몽골 음식은 유목민의 생활 방식이 반영되어 있으며 고기와 유제품이 중심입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몽골식 만두인 호쇼르와 부즈가 있습니다. 삼. 사회적 특징. 삼 점 일. 유목 문화. 몽골은 여전히 유목민 문화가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많은 몽골인들이 여름철에는 초원에서 겨울철에는 따뜻한 지역으로 이동하며 생활합니다. 이들은 전통적인 텐트인 우르에서 살며 가축을 기릅니다. 삼 점 이. 사회 구조. 몽골 사회는 가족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통적인 가족 구조가 중요합니다. 조부모, 부모, 자녀가 함께 살며 가족 간의 유대가 강합니다. 인시아동웨이 경제. 몽골의 경제는 주로 농업과 유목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최근에는 광업과 관광 산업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바이 특히 구리와 금 등이 주요 자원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결론. 몽골은 유목민 전통과 현대적 변화를 겸비한 독특한 국가로 풍부한 역사와 문화적 유산을 지니고 있습니다. 몽골의 역사적 배경과 현대적 특징은 이 지역의 독창적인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더 구체적인 정보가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